안녕.
경주, 경주, 경주.
경주. 여튼 오늘 내가 소개해 줄 곳은 사실 영상을 찍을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어. 여기는 사람들이 잘 안 오는 곳이거든. 물론 사람들이 많이 알긴 알아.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사람들이 항상 없었어. 그래서 여기를 나만 아는 비밀의 공간이라고 할까? 그것을 정하고 내가 가끔 지금처럼 힘들고 심란할 때 여길 찾아오곤 해. 여기 이렇게 굴다리가 있는데 이걸 지나는 순간부터 나는 뭔가 기분이 달라져. 볼래? 이렇게 시냇물이라고 하나? 이런 것도 흐르고, 이 옆을 보면 자, 여기만 오면 그냥 봐. 이게 변지 부춘지 난인지 모르겠다. 와, 이런 걸 보면 뭔가 마음이 정화가 되는 것 같아. 저 끝까지 전부 다의 논밭이야. 여기 고기 보이니? 뭐 장비가 안 좋아서 미안하다. 약간 전형적인 시골 마을 풍경이지 약간. 여기 봐, 이 길 있잖아. 이 길 옆에 이렇게 양옆에 벼밭인데 이 길을 걸으면 그냥 마음이 막 차분해지고 그런다. 볏잎이 저렇게 날리는데, 이야, 이래서 자연이 아름다운 거야. 이렇게 옆에는 기찻길이 있고, 진짜 누가 이거 만드는 것 같지 않아? 이렇게 뿅 뿅 뿅 뿅 뿅 뿅 뿅 이렇게 그림을 그려도, 아, 그림은 절대 이런 못 따라가겠지. 아, 이렇게, 아, 나리나리 너의 이런 길을 걸을 때 마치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될까? 우리가 소개팅이나 여자친구 이렇게 소개를 받을 때 그 여자를 처음 볼 때 그 느낌 있잖아. 근데 봤을 때 와, 이쁘다 혹은 뭐 별로다 이런 게 있을 건데, 근데 이런 느낌 드는 사람이 있어. 뭔가 차분하고 뭔가 그냥 좋은 느낌만 팍 드는 거 있잖아. 그런 거. 와, 와, 예술이다, 예술. 아니면 정말 착한 여자를 만난 거야. 나는 쓰레기인데. 근데 그 착한 여자로 인해서 내가 계속 융화가 되고 나 또한 그 사람을 닮아가면서 조금 차분해지고 착해지는 느낌. 그런 느낌 같아. 이 새끼 변태야 이거. 몰라, 나는 변태라서 그런지 몰라도 이런 느낌이 들어. 뭔가 차분하고 고요하고 그런 느낌이 들어. 내가 이 벼밭을 지미집으로 보여줄게. 춤을 춘다, 춤을 춰. 이런 말이 있지. 이렇게 새파란 벼들이 익으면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고. 여기 오면 그런 느낌이 든다는 거야. 근데 내가 숨겨둔 곳은 이렇게 허벌판에 있는 이런 벼밭이 아니야. 실제로는 다른 곳이 있어. 그게 어디냐면 저 산이야. 그냥 늘 그래. 혼자 뭔가 마음에 좀 안정을 좀 찾고 그냥 가려고 했는데, 알다시피 내 영상이 많이 보지 않고 또 저렇게 기차도 간다. 바로 선덕여왕릉이야. 아마 누구는 그럴 거야. 경주하면 선덕여왕이지, 선덕여왕이지 이럴 건데, 실제로 여기는 차 없이, 교통편 없이는 오기가 힘들어. 실제 내가 오는 길에 버스 정류장을 봤거든. 버스 정류장이 한 1km 정도 떨어져 있는 것 같아. 그게 버스 정류장 이름이 장골이라고 하더라고. 장골. 선덕여왕릉이 또 시내에서 조금 떨어져 있기도 하고, 또 버스 정류장이 다른 데도 있는지 모르겠지만 장골이란 버스 정류장과 또 여기와 또 1km 정도 떨어진 것 같고, 그리고 내가 사실 이게 21살 땐가 경주를 오다 가다가 뭔가 있어 가지고 한번 들렸었거든. 그래서 알게 됐어. 지금까지 보면은 10년, 15년이 넘었지.
그래서 내가 좀 힘들 때, 좀 답답하고 어려움이 있을 때 여기 혼자 와서 1시간, 2시간 있다가 가곤 했어. 이곳이 왜 내가 숨겨둔 곳이냐고 하면, 내가 그래도 15년 이상 동안 1년에 뭐 많게는 한 두 번, 뭐 한 번, 두 번 정도 오는데 그래도 15년이 됐잖아. 근데 올 때마다 사람이 없었어. 15년 동안 내가 본 사람이 한 2명 정도밖에 안 되네. 근데 아까 전에 가족 단체가 한 명 올라가던데 여기 갔나 모르겠네. 그래도 지금까지도 뭐 덥고 8월이니까 아직도 휴가인 사람들이 많잖아. 그래서 가족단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 그래도. 자, 길을 한번 볼래? 이게 마치 등산처럼 산행길로 보일 수도 있는데 그렇진 않아. 실제로 능까지는 몇 분이 안 걸려. 바로 저기야. 지금도 보여. 아, 지금 사람들이 좀 왔다 보니까 몇몇 있네. 내가 오면서 처음이야, 이렇게 많은 사람을 보는 거는. 아, 이쁘지 않니? 저기야. 저기 보이지, 능. 자, 이 계단을 오르면 이렇게 선덕여왕 능이 나와. 내가 기독교나 불교를 믿는 종교인도 아니고 아무것도 안 믿는데 저 왔어요 이러면서 유튜브 시작했다. <laughs> 구독자 몇 명 있는데 좋은 일 생기게 해주시고, 별거 아닌 영상이지만 나도 구독자 많게 해달라고 그렇게 인사했어. 빌었고. 내가 여기를 왜 비밀의 장소고 나만 아는 장소이냐면 또 나만 알고 싶었어. 이 바로 뒤가 능이잖아. 전부 다 끝도 없이 소나무야. 엄청나게 많지. 우리나라의 70%가 산이라고 하잖아. 그 70% 산 안에 있는 소나무가 여기 다 온 것 같아. 이거 봐. 빼곡해. 전부 다 소나무야.
그래서 여기를 내가 비밀의 공간이라고 얘기를 한 거야. 보다시피 사람이 없어. 또 아까 그 가족 단위로 몇 명 왔었는데 그 사람들은 그냥 능만 보고 가. 바로 앞에 여기 10m, 20m만 오면 이렇게 이런 공간이 있는데 몰라, 사람들이. 이곳에 오면은 저 능 한 바퀴를 돌고 바로 여기 와서 그냥 1시간, 2시간 있으면은 머릿속에 뭐 아무 생각이 안 나. 그냥 아무런 생각이 안 나고 그냥 안정적이고 편안하고 막 그래. 내가 막 일에 짜쳐서 막 힘들고 이런 느낌도 없고 그냥 여기 오면 뭔가 편안한 느낌이 들어서 그래서 이곳을 1년에 꼭 한 번 정도는, 많게는 한 두 번, 세 번 이렇게 와. 그렇다는 건 1년에 한두 번은 꼭 힘들다는 거네. <laughs> 내가 여기 힘들 때 와가지고 제발 좀 안 힘들게 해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 근데 그건 안 들어주는 것 같아. 그런 거 다 들어주면 뭐 이 세상에 뭐 힘든 사람이 없겠지. 그냥 내 마음속에 위안이지. 내 마음속에 평화를 찾고 내가 안정을 찾고 하면서 그냥 여기 와서 1시간, 2시간 있으면은 또 이렇게 한 몇 개월 정도 이렇게 좀 괜찮게 지내는 것 같아서 이렇게 와. 왜 종교인들도 그렇잖아. 뭐 주말마다 나가거나 아니면 뭐 몇 달에 한번 사찰에 가서 뭐 기도 드리고 뭐 한다 하잖아. 그런 것처럼 뭐 그냥 내가 뭐 믿는 사람이 진짜 없거든. 내 믿는 사람은 오로지 구독자밖에 없어. 웃긴 말이지만 내가 아무도 안 믿기 때문에 뭐 그것도 거짓말은 아니야. 구독자를 믿는다는 건. 생각을 해봐. 이 유튜버에 날고 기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거기서도 이 보잘것없는 나를 구독해주고 봐주고 있다는 게 얼마나 고마워. 그렇지. 언젠간 이 마음을 표현할 날이 오지 않을까 싶어. 그래, 그걸 알아주고 이제 영상을 끄고 혼자 한 30분이라도 감상, 명상 같은 걸 좀 하면서 내려갈게. 밥 잘 챙겨 먹어.